몇, 몇 개 하셨어요, 요, 요번에는?
저는 아직까지 돼지기 때문에 진짜 돼지일 것 같습니다. 진짜. 큰 손실. 큰 손실. 유산소는 안 해요. 사는 게 유산소. 안녕하세요. 운동 좀 하시나 봐요.
네.
운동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사 년이요.
사뇨. 제가 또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. 에? 어? 비웃네. 아, 뭐 운동 뭐 하세요?
저 크로스핏.
크로스핏? 어디서 하세요?
저 바로 여기.
근처야?
네.
가시죠. 배워보자고. 크로스핏. 오우, 요! 우와! 오. 오, 요런 식으로.
네.
요게 그냥 올리는 게 아니고 튕겨서 올리네요. 아, 힘드시죠?
그냥 힘으로 올리는 게 아니라 기술이 있어요.
<laughs> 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역도의 기술인데 저도 인터뷰의 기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빈트니스라고 하고요.
빈트니스라는 이름으로 활동. 유튜브명이에요? 아니면 뭐 인스타그램?
둘 다요.
둘 다.
구독 좀 해주세요.
구독까지. 와. 너무 던지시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크로스핏은 이런 맛이에요.
아, 이게 맛이에요?
네.
개쌍욕 먹는데.
<laughs>
보니까 허리 힘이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.
코어가 진짜 좋아야지 잘 들 수 있어요.
네네네. 이거 운동을 어느 정도 하신 거예요? 와.
사 년?
사 년, 사 년 만에 이렇게 되신 거예요?
네, 사 년 동안 진짜 열심히 했어요.
아, 그럼 실례지만 올해 나이 여쭤보면 좀 실례, 어.
아니에요. 저 생각보다 어려가지고 스물일곱 살이에요.
어, 어, 어. 스물일곱 살이면 스물세 살이 시작해서 이렇게 됐다는 건데, 아니 뭐 갑자기 뭐 남자친구와의 뭐 어, 헤어짐이 있었다든지 직장 내 괴롭힘이 있었다든지 그런 건 아니고.
사 년 동안 좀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운동이 더 잘 되더라고요.
예. 아, 있구나. 아, 맞아. 사람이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그걸 잊기 위해서. 야, 우리 빈 스튜디오님 대단하시네.
빈트니스.
아, 빈트니스. 아, 죄송합니다. 그러면 운동을 하기 전 직업은 뭐였습니까?
저 그냥 대학생.
운동을 하고 나서는?
지금은 피티 트레이너.
네. 아, 근데 이게, 와, 나 이거 처음 봤거든? 멋있다. 약간 이렇게 장소에 좀 위협당하는 건 있는 것 같아요. 왠지 느낌이 막 되게 운동 잘하는 사람들만 올 것 같고, 누구나 올 수 있고.
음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누구나 올 수 있어요.
저는 어떻게 보면 어때요? 저는 이렇게 탐이 나는. 비웃네.
어이구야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어, 마지막 하나! 끝! 됐어! 잘했어. 오야. 아, 이 새끼가. 여성분들 운동한다고 하면 요즘 필라테스도 있고 웨이트 굉장히 많은데 크로스핏의 매력이 뭐길래 이렇게 좀 빠져드신 건지.
네.
예.
저는 일단 지루한 거를 못 참거든요.
예. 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맨날 운동하면서도 안 좋은 일들 있잖아요.
예. 예.
그런 게 생각 하나도 안 나요.
죄송하지만 안 좋은 일이 많나 봐요, 평소에.
<laughs> 화가 많아가지고.
아, 어.
<laughs>
아니, 실례지만 또 이렇게 매력이 있는 스물일곱 살 우리 빈님은 남자친구가?
없어요.
아이고, 이상형은?
이상형?
음.
이상형도 없어요.
이상형도 없다. 삶이 굉장히 좀 무기력하시는가요?
욕구나 이런 게 전혀 없으세요? 예, 예.
아, 많이 없는 편이에요.
아, 그러면 살면서 우리가 뭐 금전욕, 많잖아, 물욕, 뭐 이성욕.
아, 있죠.
예, 내 인생의 가장 큰 욕은?
저는 명예욕.
명예요. 그러면 어떤 명예를 가장 중시하시는 거예요? 뭐 유명한 거?
그쵸.
어, 네네네.
그리고 선수로서 실력.
그럼 크로스핏도 그렇게 대회를 나가고 이러시는 거예요?
네.
아, 그럼 혹시 지금까지 입상 경력은? 네네.
많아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요.
너무 많아서 기억이 나지 않는다.
<laughs>
좋습니다. 이거 턱걸이 몇 번 하시는 거예요?
아, 이제 그만하려고요.
아, 예, 예, 예.
네.
자, 헬스하고 인터뷰도 하는 최근 헬터뷰. 오늘은 유산소가 좀 크로스핏 인터뷰로 좀 가본다고 합니다. 어떤 식으로 좀 이루어질까요?
오늘 유산소 하는 거는 일 분 동안 운동하고 삼 분을 쉴 거예요. 왜 삼 분을 쉬냐?
음, 음, 음.
일 분 동안 미친 듯이
요거를 같이 해야 되는군요.
같이.
뭐라고? 인터뷰! 인터뷰 맞다! 식사하셨어요?
아니요, 안 먹었어요. 버피 바로!
아니, 발이 안 풀려.
아, 일부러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아니, 진짜 안 풀려.
아, 빨리!
어이.
아, 잠깐만. 일부러 그러신 것 같은데?
아니, 아니.
그럼 한 라운드 더 하시죠.
아, 이 새끼가.
최고는 빵배.
아, 이렇게 숫자도 다.
요, 요런 게 기록이에요, 기록. 얘를 바깥으로 밀어주시면 돼요.
안 알려줬어.
<laughs> 아니에요. 삼 분을 쉴 거예요. 아니, 버피도 안 하셨는데 이, 이렇게 힘들다고요?
나, 나 운동인이 아니잖아. 자기는 전문가고. 하루에 운동 몇 번 하세요?
저 아침에 한 번 하고 오후에 한 번 이렇게.
오늘 한 번 하고. 집에서 운동하는 거 좀 걱정 많이 하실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집에서 싫어해요.
싫어요?
네.
그렇지. 일주일에 한 번도 안 쉬어요, 운동은?
주말에 쉬어요. 평일에 너무 힘들게 운동해가지고.
음, 요즘에 가장 큰 스트레스는 뭐예요?
저의 미래에 대한 고민?
미래에 대한 고민. 아, 뭔가 불안한 어떤 미래.
그쵸.
꿈이 있다면.
꿈이요?
네.
저는 유명한 사람 되는 거.
아, 여기 아까 관종이네.
<laughs> 만족이에요.
<laughs> 아, 그래서 지금 유튜브도 하시는 거고.
네.
아, 지금 구독. 예.
우리 준비해야 돼요, 준비.
아, 운동하는 연예인 중에 제일 좋아하는 연예인이 있나요?
생각이 안 나요.
생각이 안 나요? 김종국님.
아, 멋있죠? 버피, 버피! 몇, 몇 개 하셨어요, 요, 요번에는?
저는 아직까지 돼지기 때문에 진짜 돼지일 것 같습니다, 진짜.
네. 세 개 하셨어요, 세 개? 하나! 하나.
아니, 나는 인터뷰를 해야 되니까 하면 안 돼. 머릿속이 하얘졌어. 아, 근데 저를 아시더라고요.
알죠?
어떻게 아세요? 저를 원래 섭외 들어가기 전부터 저를 알고 계셨어요? 어떻게?
아바타 소개팅.
아, 진짜?
네.
나올래요?
어, 나가도 돼요?
소개팅으로?
<laughs>
아, 유명해진다면 무조건 무엇이든.
뭐든지. <laughs>
이야, 마인드 확실하시네. 자, 우리 마무리합시다. 근데 쌤은 아까 나이 여쭤봤을 때 제가 생각보다 어리거든요 이랬잖아요.
네.
약간 내가 노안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?
아니, 그런 얘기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.
몇 살 같다고 막.
많게는 서른 넘게도 보시더라고요.
어. 어, 좀 멋있어서 그래.
그런가요?
어, 그 정도로 운동을 열심히 해서 그래. 그러면 우리 빈쌤은 크로스핏 사 년 하면서 다른 사람들보다 이런 쪽은 굉장히 우월하다 하는
저는 아까 보셨다시피 턱걸이 당기는 운동 되게 잘해요.
턱걸이, 당기는 운동. 그렇게 당기는 운동을 잘 하시는데 연애할 때 밀당을 못 하셨다고.
네.
예.
<laughs> 밀어내지를 못해가지고
하, 당기기만 하셔가지고 남자가 질려서 떠나고 막.
<laughs> 그런가 봐요.
어, <laughs> 장난이야. 궁금한 게 크로스핏도 혹시 유연성도 좀 중요한가요?
중요하죠. 이게 아무래도 유연해야 동작이 더 잘 나오고 하니까.
그럼 선생님 다리 찢기 되심?
다리 찢기는 잘 안 돼.
예.
<laughs> 앞뒤로는 좀 잘 찢을 수 있는데.
예. 어, 오케이. 오, 잘하시네. 야, 이 정도면 뭐 발레 선수네.
근데 양옆으로는 안 돼요.
자, 오늘 헬터뷰 간단하게 함께 하셨는데 소감 한번 또 간단하게 들어볼게요. 음.
최군님이 재밌게 잘 해주셔가지고 아주 재밌는 컨텐츠가 나올 것 같아요.
음. 그리고 나는 앞으로 헬터뷰 하면서 나는 운동하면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너무 힘들다.
아, 그리고 빈트니스 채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응. 구독자가 몇 명이에요?
지금 많이 없어요.
얼마야?
한 이천 명 정도.
이천 명? 예, 이천 명 많은 거죠. 예. 자, 우리 유튜버 빈트니스님과 함께 했습니다.
좋아요. 네.
우리 헬터뷰 평소에 이렇게 웨이트 위주로 하다가 오늘 크로스핏 위주로 좀 해봤는데 굉장히 또 신선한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헬터뷰는 앞으로도 계속되겠습니다. 헬스도 하고 운동도 하고 인터뷰도 하자. 헬터뷰.
헬터뷰.
사실 이거 지어낸 거예요, 지금.